신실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로 살게 하시고 이 저녁 주 앞에 나올 수 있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아침에 주신 사명을 붙들고 하루를 시작했는데 돌아보니 부족함과 연약함뿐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제게 맡기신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힘주시고 인도해 주신 주님께 모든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하루 동안 제가 한 모든 일이 사람의 눈에는 작고 평범해 보였을지라도 주님은 그 중심을 보신 줄 믿습니다. 제가 한 말과 행동, 마음과 태도 속에서 주님의 이름이 드러났기를 소망합니다. 혹여 사람의 인정에 흔들리고 비교와 낙심 속에 머물렀다면 용서하여 주옵소서. 주님, 오늘 제가 감당한 일이 진실되게 주께 드려진 사명이었기를 원합니다. 결과보다 과정 가운데 함께하신 주님을 기억하며 사람보다 하나님을 의식하며 살게 하소서. 혹시라도 지치거나 불평했던 순간이 있었다면 회개하며 내려놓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은혜를 베푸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제 하루를 마무리하며 다시 주님께 제 마음을 드립니다. 맡겨주신 가정과 일터, 교회와 관계 속에서 충실히 살아갈 수 있도록 내일도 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주님, 제 삶이 주님의 기쁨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흘린 땀과 기도가 헛되지 않게 하시고 언젠가 주님 앞에 설 그날 착하고 충성된 종아라는 음성을 듣게 하소서. 이 밤 주 안에서 평안히 쉬게 하시고 피곤한 육신과 마음이 회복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